사랑을 하고 싶다고? 너? 넌 절대 안 되지 이 새끼야. 네가 무슨 사랑이야. 디마피가 확률이 더 높아. 네가 더 낮아. 그건 알고 얘기해 이 새끼야. 내가 봤을 때는 자도 지금 어리긴 어린데 좀 위험합니다. 네 나이 먹으면은 그 여자친구 사귈 수 있을 것 같지? 넌 안 돼 이 새끼야. 아 이거 루인 지켜야 될 때 씨발 이런 거 개반데. 아유 어글 끄는 거 의미 없다. 한 개 깼네. Good. Nice. 이러면 뭐 의미 존나 있죠 이러면. 한 개 갈 데가 없다. 계속 돌자. 허허 진짜 재밌네 이거. 이거를 당해주네. 때리자 이거. 죽는다 아니면. 아 무조건 이걸 돌리고 있을 텐데 고민이 좀 되는 부분이긴 한데, 근데 이게 지금 이거 창틀 넘는 게 너무 좋아서 넘고 나가자 이거. 나이스! 잘한다. 됐다. 야 닉네임 먹어지 마. 아이 그 참 계속 지랄하네 이거. 미안하다 진짜. 나한테 왜 이래. 아 진짜 씨발 너무하잖아 이러면. 그거 다 보인다 대가리 이거. 대가리 꼬칼콘 꽂고 존나 돌아다니네. 미친 꼬칼콘 살인마 이거. 아유. 오 씨발! 어 아니 아 이거 씨발 살짝 눌렀나 보다 이거. 이거 잘못 눌렀네 이거. 아이 씨발. 아 스페이스 누를 생각 없었는데 이거 님들아 이거 누를 이유도 없었고 이거 씨발 W 누르다가 이거 잘못 눌렀나봐요. 저인 것 같네요 이거 보니까. 아 이거 별로 안 좋은데. 아 이거 못 봤네. 큰일 났다 이거 씨.
오 씨발 깜짝이야. 뭐야 이거. 아 일로 갔나 이거. 씨발 내 위치도 뭐. 아 그냥 일로 간 거구나. 아 미친 씨. 뭔가 했네. 아 이거를 일로 갔구나. 초반가 보네 이거. 아무 생각 없이 막 이렇게 질러버리면은 다 없습니다 이거. 안 좋은데 이거. 죽었는데요 이거. 아우 좀비가 많네. 이거 마무리하러 오겠죠. 뭐 죽어야겠네요 이거는. 답 없네요 이거. 이게 존나 이상하게 도네. 이거 왜 이따구로 하지 이거? <laughs> 귀엽네 이 새끼 이거. 안 맞는다니까 이 새끼야. 도르라고. 안 맞는다니까 이 새끼야. 도르라고 그냥. 씨발 몇 번씩 해도 이렇게. 그거 하지 말라고. 도는 거 다 보이는데 왜 이래. 이제 내리고요. 이거 말고 다 내릴 수가 없죠. 아까 저쪽에 뭐 하나 있었지 않나요? 네, 이렇게 하자. 그렇지. 저거 넘을 거 뻔하고.
프라임 한 김에 또 구독.
에, 감사합니다. 안되지. 아이, 마음이 급하네, 이 친구야. 어? 싸대기 새끼야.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이거 이번에 돌아가면은 이번에 돌아갈 거거든요. 오, 나이스. 아유, 손 많이 아프겠네. 자, 4창 창틀 쓰고 싶은데 이번에 한번 갈게요. 지르겠습니다. 어쩔 수 없죠 이거는. 오히려 좋아요. 자, 쭉 뜁시다 이거. 어차피 뭐 상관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제 목표는 1발전기 남기고 죽는 거, 혹은 뭐 여기서 게임 끝내는 거. 근데 게임 끝내는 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, 예. 그래서 대화를 앞으로 가는 거 보고, 오케이. 앞으로 오는 거 조심하고요. 존나 이상하게 하거든요 이거. 네, 초보네요 이거. 이번에 크게 돕시다. 힌트를 안 쓰네요. 이상 있고요 이거. 내리고요. 싸우시고 그냥 갈게요. 여기서 대화를 한번 쓰고 한번 피해봅시다 각을. 아, 아드레날린 씨발 미쳤죠? 게이드? 아, 타이밍 씨부랄. 게임 끝났네. 이거 나갈 생각하지 맙시다. 이거는 나가는 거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. 아, 이거 뭐 씨발 뭐 게임 상당히 환상적이고요 게임이. 내리고요. 아니 뭐 제가 할 일이까지. 오케이, 만족합니다. 하, 이게 뭐 사보가 되나요 지금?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내가 문을 모르거든요 근데. 아, 문을 근데 몰라요. 으아, 하하, 살았네요. 저 새끼한테 상당히 꼴채인 것 같습니다. 뭐 저는 살고요. 예, 살 사람 살아야죠. 아, 진짜 아까 두 번째 저기서 누웠을 때 여러분들 진짜 끄고 싶더라고요. 근데 껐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나이스. 에? 씨발 아직 있어 이거?
아, 씨발 루인 아직 있었구나. 내가 안 깼나 보다 이거. 아, 확인도 안 했네. 아, 진짜 이 씨발 어이가 없네 진짜. 아, 이러면은 너무 손해인데 루인 깨야 되네. 진짜 매번 자극이 됩니다. 진짜 심기일전 해야겠어요. 열심히 삽시다. 안 갈 건데요. 아, 이거 안 맞아야죠 님들아, 상식적으로. 예, 미친 새끼가 또 날 막으려고 하네. 미쳤나 이 새끼가. 씨발 설마 돌았나 이 새끼야. 적당히 해라 미친놈아. 아유 사피가 이씨 루인 좀 깨러 가서. 아, 나온나. 아니 방송 쳐 저격하면 알아야지 친구야. 아, 진짜 내가 게임 어떻게 하냐고. 루인 깨라고. 아이
감사합니다.
살려라. 오케이. 이거 버리고 안 버리고는 제가 선택하는 게 아닌 거 아닌가요? 님이 날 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안 그래요? 네가 내 방송 계속 본다는 보장이 있어요? 나는 늘 버려진 입장이에요. 내가 또 얘기하잖아요. 내 유튜브 들어가서 6개월 전 유튜브 영상 봐봐요. 채팅창에 지금 여기 있는 사람이랑 다 다른 사람이라니까? 스트리머는 늘 버려진 입장이지 제가 여러분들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. 어떻게 버려요? 제가 여러분들을 제가 가진 적이 없는데. 시청자는 자연입니다. 여러분들 제가 방송에서 많이 얘기했지만 자연이고요, 바람이고 땅이고 불이에요. 제가 함부로 가질 수 없는 그런 대자연 같은 존재입니다.
인형 화이.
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저는 절대 여러분들을 가졌다 생각 안 해요. 지금 뭐 여러분들 막 씨발 또 맞았네 이거. Wow! Holy moly! Roly poly and guacamole! Wow! <laughs> 이런 <laughs> 이야 이게 <laughs> 진짜 이거 씨발 말 됩니까 이거? 말이 돼요 여러분들? Fucking guacamole. Fucking guacamole.
프레디가 원래 런지가 제일 길어요. 아, 이거를 또 오네, 씨발. 무조건 내려야겠다 이거 씨발. 와, 핑이 안 좋네요. 애초에 노ping에서 시작했나 보다 내가. 야, 노ping에서 시작했네. 이거 미리 합시다. 이거 보고 너무 늦을 수도 있네. 아, 씨발 진짜 존나 위험하다. 으아! 나이스! 야, 이 개야! 그만하라고 이 미친 새끼야! 아, 이 새끼 이거 씨발 핑 때문에 존나 그냥 런지 지르는 거 씨발만해 이 새끼 이거. 꺼져라고 이 새끼야. 아우 씨. 더 깔았나요 이거? 아, 존나 위험하다 이거. 그냥 내릴게요 이거. 안전하게 갑시다 이거 핑 상황에 맞게. 아, 이거 일로 사이로 더 가는 거 못 봤는데 이거. 이거 시간을 지금 1분 이상은 끌어줬는데 안 돌아가는 이유를 모르겠다 나는. 아, 님들아, 이게 진짜로 사람의 어떤 목숨을 깎아먹는 짓입니다 이게. 제가 봤을 때 끝났습니다 이제. 아유 씨발 또 일로 와. 아, 나도 정신 존나 못 차렸구나. 아, 상빈이랑 고양이 이거 하게 쳐놓네. 상빈아! 시간을 몇 번 끌어줬는데 왜 아직 하나를 못 돌려? 사람 새끼야 씨발 두 명 있으면 내가 말을 안 하지. 그래 <laughs> 씨발 역시 뭐라 해야 돼 이게. 님들아. 아유 씨발 지랄하지 말아요 말아요 씨발 지랄하지 말아요. 아, 이거 씨발 망했는데. 메아리 무조건 써야 되고요. 나이스. 아, 씨발 또 쳐날먹하려고 이 미친 새끼야. 나이스. 상빈이랑 고양이 잘했어. 꺼져라 이 새끼야. 아유 씨발 핑만 믿고 지르는 새끼 이거. 얘들아 미안한데 나갈게. 니랑 게임 못하겠다. 야 상빈아, 저 친구 데리고 와. 그래.
따고 얘 여기까지 보내. 여기라고 말해줘. 말해주라고. 야야야야 일로와. 아유 씨발. 뛰어 이 새끼야 일로. 넌 꺼져 이 새끼야. 아유 씨발 똑같이 생겨가지고 씨발. 아유 씨발 그냥 확 새끼 여기 있는 비둘기나 처먹고 살아라. 더러운 새끼가. 아유 지랄아 지랄아. 아유 씨발 지가 울버린인 줄 알아요. 어우 저 꼴보기 싫은 새끼가. 아유 씨발 밑에 바닥 저 씨발 니가 피 끓여놓은 거 저 치워라 새끼야. 저 가가지고 크리넥스로 저 다 지워. 이 새끼 바닥 황칠해놓고 미친 새끼 이거. 아 이 새끼 존나 맘에 안 드네 이 새끼 이거. 아 이 새끼 뭔데 이 새끼. 아 좀 씨발 좀 졸라 짜증나네 이 새끼 이거. 아 진짜 욕 안 할라 해도 진짜 이거 씨발. 짜증나겠어.